자, 그러면은 이제 5페이지 넘어가고요. 6페이지로 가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전에 진정한 권리자를 보호할 거냐, 거래의 안전을 보호할 거냐 말씀드렸는데 거래의 안전을 위한 여러 제도가 있다. 자, 대항하지 못한다. 요게 오늘 여러분들이 오신 것 중에 요게 가장 중요한 테마입니다. 지금 요 대항하지 못한다. 자, 민법에서 대항이라는 말이 여러 군데 나오는데 대항이라는 말은 주장할 수 있다는 뜻이다. 선의의 제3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자, 가보겠습니다. 자, 사례 봅시다. 요 이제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108조에 가보면 허위 표시의 무효는 선의의 제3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아까 말씀드렸죠. 요런 구절이 있으면은 아, 요거는 거래의 안전을 위해서 입법자들이 뭔가 조치를 취한 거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된다 그랬죠. 자, 요거는 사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됩니다. 채무자 을은 채권자 갑의 강제 집행을 면할 목적으로, 자, 이렇게 되는 거죠. 갑이 뭔가 을에게 돈 뭐 1억 정도 받을 채권이 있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요 갑이 채권자고 요 사람이 채무자인데 을이 보니까 이 사람이 만약에 지금 부동산이 하나 있다고 봅시다. 근데 곧 이 사람이 강제 집행 들어올 것 같아요. 그러면 자기는 이제 부동산 하나 뺏겨야 되지 않습니까? 원래는 뺏기는 게 맞죠. 빚이 있으면 뺏겨야 되는데 사람 마음이 그렇지 않으니까 이 부동산을 빼돌리는 거죠. 그래서 을이 요 병이라는 믿을 만한 사람하고 사실은 매매 계약을 한 적이 없는데 매매 계약을 한 것처럼 위조해가지고 계약서를 가짜로 작성해가지고 이 사람한테 이 부동산에 대해서 이전 등기를 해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 부동산은 을의 소유가 아니고 겉으로 봐가지고는 병의 소유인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 사람은 이 사람한테 강제집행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이 사람이 재산을 빼돌리는 겁니다. 요거를 우리가 법에서는 뭐라 그러는 거니까 허위 표시라고 그래요. 허위 표시. 왜냐하면은 매매를 하지도 않았는데 한 것처럼 엉터리로 위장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허위라는 말이죠. 그래서 이런 거를 허위 표시라고 하고, 자, 요럴 때 요 매매 계약은 법적으로 뭐가 되느냐? 이게 바로 무효라는 겁니다. 우리가 아까 시간에 이야기했죠. 우리가 무효사유와 취소사유를 공부해야 된다 그랬는데 우리 입법자들은 요런 경우는 무효다 해가 법에서 다 정하고 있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 엉터리로 매매한 것은 인정 못하겠다. 너희들은 무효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거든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하나 외우셔야 되는 게 있어요. 지금 이 상태에서 매매 계약은 무효임이 밝혀졌는데 법에서 무효라고 하니까 무효임이 밝혔는데 문제는 등기부 등본을 떼보면 누가 소유자로 나타나 있습니까? 병이 소유자로 나타나 있죠. 그럼 이때 계약은 무효인데 등기는 이미 넘어갔다. 이때 법적인 소유자는 누구냐?
등기부대로 해야 될 거냐, 즉 병이냐 이런 이야기고, 아니면은 계약 자체가 무효이기 때문에 등기 넘어간 것도 의미가 없다. 그러니까 이때 법적인 소유자는 을이라고 봐야 된다. 이런 논란이 있을 수가 있다는 말이죠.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정리하자면 이 계약은 계약 무효라는 게 뜻이 뭐라 그랬어요? 매매계약 체결하지 않은 거하고 똑같잖아요. 그런데 등기는 지금 넘어갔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등기는 원인이 없는 등기죠. 이 등기도 엉터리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문제는 등기부를 떼보니까 아직까지는 이 사람 이름으로 등기부에 남아있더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시점에서 등기부대로 해야 되느냐, 아니면 매매계약 자체가 무효니까 이거는 등기 자체가 의미가 없으니까 을이 소유자라고 봐야 된다. 이런 논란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이때 우리 판례는, 판례의 의미는 마지막 시간에 말씀드릴 것 같은데, 우리 판례는 누구를 소유자라냐? 이건 무조건 외우셔야 돼요. 아주 이거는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판례는 을을 소유자라고 인정을 해요. 을을 소유자로. 을이 소유자입니다. 법적인 소유자는. 법적인 소유자는 을입니다. 무조건. 앞으로도 이런 일이 이제 많이 발생하는데 정리하자면, 자, 계약이 무효가 되었는데 또 혹은 계약이 취소가 되었는데 이미 등기는 상대방한테 넘어갔네. 이때 우리 판례는 누구를 소유자라고 인정한다고요? 최초의 진정한 소유자, 그 사람을 소유자로 인정합니다. 등기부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단계에서 을은 나중에 이제 뭐 이게 이제 갑하고 채권자 관계가 이렇게 정리되고 하면은 을은 이 사람한테 이제 이 뭡니까? 부동산 돌려달라고 이제 할 거 아닙니까? 등기 돌려달라고 할 거 아닙니까? 문제는 이 병을 믿고 이 사람한테 등기를 슬쩍 옮겨놨는데 얘가 팔아먹은 거예요. 정에게. 왜? 자기가 등기부상으로 이름으로 나타나 있으니까 팔아먹은 겁니다. 사기꾼이죠. 그래서 3월 1일 날 매매를 해가지고 이전 등기를 했다. 이 사람한테 등기가 넘어갔다. 자, 정이라는 사람은 어떻게 거래를 했을까요? 등기부 떼봤겠죠. 그 등기부상 누가 소유자로 나타나요? 얘가 소유자로 나타났죠. 그래서 이 사람은 등기부를 신뢰했죠. 그래가지고 이 사람한테 아마 매매 계약이, 매매 금액이 10억이라면 10억 주고 이거 거래를 했을 겁니다. 질문. 이때까지 오늘 우리가 공부한 바에 의하면 정은 보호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안 되죠. 왜? 그렇게 이유를 묻을 때 여러분들은 뭐라고 답을 하시면 됩니까? 이제 등기의 공신력이 인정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답하면 돼요. 그죠? 등기부를 믿은 사람 보호 안 된다 그랬잖아요. 부동산은. 그러니까 등기의 공신력이 인정되지 않기 때문에 이 사람은 보호가 안 돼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거를 100% 관철하면 겁이 나서 부동산 거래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입법자들은 뭐를 해놨다고요? 요 말을 딱 적어놨단 말이죠. 허위 표시가 무효라고 하더라도 그 사실을 모르는 선의라는 말은 그렇다는 뜻이라고 그랬죠. 그 사실을 모르는 선의의 제3자가 누구겠어요? 이 사례에서는 정이겠죠.
정에게는 이게 무효라고 주장할 수 없다. 이거를 만들어 놨단 말이죠. 그럼 허위 표시의 무효라는 말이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거 아까 법적인 부동산 소유권자는 누구라 그랬어요? 이 사례에서. 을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을은 법적으로 소유권자인데 소유라는 말은 모든 사람에게 자기 권리를 주장할 수 있다는 게 소유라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면 을은 원래 모든 사람에게 내가 이 부동산의 소유자라고 주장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유독 한 사람, 누구에게는 소유권을 주장할 수 없다는 이야기예요. 선의의 제3자에게는 소유권을 주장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이게. 이 대항이라는 말이 주장이라는 말이라 그랬잖아요. 그럼 요 사람은 다른 모든 사람한테는 다 이 물건 내 거라고 할 수 있지만 딱 한 사람, 이 사실을 모르고 거래한 선의의 제3자에게는 을은 소유권을 주장할 수가 없다. 그럼으로써 얘가 보호가 되는 거죠. 우리 이 사람한테 와서 소유권을 주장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 사람은 보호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선의의 제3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요게 나오면은 아, 우리 입법자들이 거래의 안전을 위해서 이런 거를 만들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하나 더 해봅시다. 이거 좀 훈련을 좀 해보셔야 되거든요. 자, 지금 을과 병이 1월 1일 날 매매 계약을 했어요. 그 다음에 이 사람이 또 정이 2월 1일 날 또 매매 계약이 일어나가지고 현재 등기는 이 사람한테 가 있습니다. 근데 나중에 보았더니만 1월 1일 매매 계약이 무효라는 게 밝혀졌습니다. 근데 무효 원인이 뭐냐? 첫 번째, 허위 표시가 일어났다는 거죠. 허위 표시, 요 사례입니다. 요 사례. 그러면은 요 경우에는 정이 보호됩니까? 안 됩니까? 조금 전에 보호된다 그랬죠. 선의 제3자에게는 대항하지 못한다라는 규정이 있으니까. 그래서 아무리 이게 무효라고 하더라도 을은 법적으로 소유자는 맞는데 요 사람에게는 대항할 수 없다. 왜냐하면 이 사람은 선의 제3자니까 대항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보호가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 요게 만약에 무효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강행법규 오늘 할 겁니다. 반드시 법대로 해야 되는 거를 강행법규라고 그러는데 강행법규를 위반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거래를 했다. 그래도 무효가 되거든요. 자, 무효가 됐어요. 근데 이미 이 사람이 이 사람한테 부동산 넘겼다 그랬지 않습니까? 이때는 정의 보호될까요? 안 될까요? 2번 같은 경우에는 보호가 안 돼요. 왜 그럴까요? 이쪽은 보호가 되는데 이쪽은 보호가 안 돼요. 왜 그럴까요? 요 위에는 선의의 제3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라는 규정이 있기 때문에 보호가 되는 거고, 강행법규 위반을 가보면 그런 규정이 없어요.
우리나라는 네 군데만 이거 보호하는 규정이 있다고 그랬죠. 그거 외우셔야 된다고 그랬는데 요 강행법규 위반을 나중에 가보시면은 선의 제3자에게 대항할 수 없다라는 규정이 없어요. 그 말은 입법자들은 누구를 보호하겠다는 거예요? 진정한 권리자를 보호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 1번 같은 경우에 선의 제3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는 것은 우리 입법자들이 그 네 가지는 거래의 안전을 더 중시하겠다는 이야기고, 그게 없는 나머지는 진정한 권리자를 보호하겠다는 것이에요. 그게 우리 입법자들의 결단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나중에 공부할 때 뭐를 공부하면 돼요? 간단해요. 요게 있느냐 없느냐 그것만 보면 돼요. 선의 제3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라는 규정이 있으면 거래의 안전을 위해서 그 사람이 보호되는 거고, 그게 없으면은 그 사람은 보호가 안 되는 거예요. 아주 간단해요. 그렇게 외우죠. 아, 그럼 선생님 이거 어떻게 외웁니까? 나중에 가보면 107조, 108조, 109조, 110조 네 군데 몰려있기 때문에 굉장히 외우기 쉬워요. 그러니까 그거는 나중에 공부해보면 됩니다. 자, 바꿔봅시다. 자, 사례 요거 복습해 볼까요? 채무자 을은 채권자 갑의 강제집행을 면할 목적으로 병과 짜고서 매매원인 이 사례죠. 자, 병은 등기부에 자신이 소유자로 기하로 정에게 사기쳤다고 치자. 정은 등기부를 믿고 그랬을 건데 정은 보호될 거냐? 여러분들은 결론을 알고 있죠. 허위 표시의 경우에는 선의 제3자 보호 규정이 있기 때문에 얘는 보호된다. 이제 여러분들은 답을 알고 있는 겁니다. 위 사례에서 허위 표시는 무효니까 등기와 관계없이 판례에 의하면 을이 소유자라고 그랬죠. 소유권은 물권이니까 을은 모든 사람에게 소유권 주장할 수 있다. 그러나 선의 제3자에게는 대항할 수 없으니까 선의는 뭐라고요? 요 사람이 거래를 했을 때 요 앞에 허위 표시가 있었다는 것을 몰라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대개는 그렇겠죠. 대개는. 어떻게 알겠어요? 그러니까 대개는 이 사람은 선의자가 됩니다. 대개는 그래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때 선의 제3자에게 대항할 수 없다고 했으니까 을은 정에게만은 소유권을 주장할 수 없다. 따라서 반사적으로 정은 소유자가 되니까 거래의 안전이 보호되는 것이다. 자, 정의 보호받기 위해서는 선의라는 요건을 충족해야 된다. 선의라는 것은 정과 병이 거래할 때 이전에 을과 병의 거래가 허위 표시였다는 것을 몰라야 한다. 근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모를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공부한 것 중에는 요 부분이 제일 중요하다. 요거 하나만 아셔도 여러분들이 더위에 오신 보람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거래의 안전을 위해서 봅시다. 2번에 보시죠. 법인의 대표권 제한. 이사의 대표권에 대한 제한은 등기하지 않으면 또 이런 표현이 또 나오죠. 제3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각 법인은 이사의 대표권을 제한하고자 한다. 이것이 효력을 발생하기 전 정관의 내용을 밝혀야 된다. 문제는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지금 각 법인이 있고 법인은 이제 대표자가 을이 있다고 칩시다. 대표이사가 있다고 칩시다. 그럼 대표이사는 대외적으로 가가지고 자기 대표권을 행사할 거 아닙니까? 대표권을 이제 행사할 건데 각 법인 입장에서는 요 사람의 대표권을 조금 제한할 필요가 있다. 요 사람 조금 문제가 있는 사람이다 해가지고 대표권을 제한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요 대표권을 제한하기 위해서는 내부적으로는 정관에 그거를 규정을 해놔야 돼요. 그래야 이게 효력이 발생하거든요. 그럼 정관에는 이게 있다고 칩시다. 효력 규정이 있다고 칩시다. 근데 정관, 여러분들 법인 정관 보신 분들이 있어요. 못 봅니다. 애지간한 사람들은. 회사 바깥에 있는 사람들은 그 회사 정관 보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회사 바깥에 있는 사람들은 이런 규정이 있는 거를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럼 외부 사람들에게도 이 사람은 대표권이 제한된다는 것을 밝혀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게 뭐냐? 그게 바로 등기부에, 법인 등기부에 기재하는 겁니다. 등기부에 우리 회사 법인은 요런 요런 대표권 제한이 있다. 기재를 해야 바깥 사람들은 그 등기부 보고 거래를 할 거 아닙니까? 근데 만약에 이 법인은 등기부에 이거를 기재하지 않았다. 그러면 법인은 보호가 되지 않겠죠. 그런 이야기입니다, 지금. 그래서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자, 등기하지 않으면은 외부에 있는 제3자에게 그 사실을 주장하지 못한다. 갑법인은 대표이사 대표권을 제한하고자 한다. 이것이 효력을 발생하기 위해서는 일단 정관에 밝혀둬야 된다. 이건 내부적인 이야기라고 그랬죠. 외부에 있는 사람들은 이 사실을 모를 것이다. 그래서 우리 법인은 우리 회사에는 대표권이 제한된 사실을 외부 사람들에게 대항, 알리기 위해서는 그 사실을 등기부에 기재해야 된다. 근데 만약에 기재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우리 법인에 이런 대표권 제한이 있다는 것을 외부의 사람들한테는 주장할 수가 없는 거죠. 불이익을 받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여하튼 이 여러분들이 민법 총칙, 채권법을 특히 민법 총칙에 그런 게 많은데 대항하지 못한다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런 의미다. 이거를 지금 아시라는 이야기죠. 또 하나 더 해볼까요? 3번에 미성년자 영업허락의 취소가 있습니다. 자, 얘가 미성년자인데 재주가 많아가지고 부모가 장사해보라고 허락을 해준 겁니다. 그럼 장사할 수가 있죠. 이제 혼자 할 수 있어요. 이제는 부모 동의 필요 없습니다. 허락을 받았기 때문에. 근데 부모가 보니까 아, 얘가 너무 시원찮아요. 괜히 허락해 줬습니다. 하지 말라고 이제 할 수가 있죠. 그래서 거기 보시면 법정 대리인은 영업 허락을 취소 또는 제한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외부에 있는 사람은 이 사실을 알까요, 모를까요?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역시 마찬가지죠. 그 사실을 모르는 선의의 제3자에게는 부모가 영업허락 취소했다고 주장할 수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으로써 외부에 있는 사람은 보호가 되는 거죠. 거래대금도 받을 수가 있고 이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대개 보면은 우리 민법은 제3자 중에서도 선의자만 보호하는 게 대원칙이에요. 그 사실을 모르는 사람만 보호받을 자격이 있는 거지. 이게 영업허락이 취소 또는 제한됐다는 걸 뻔히 아는 사람은 보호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부분의 규정에는 가보면은 선의라는 말이 앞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선의의 제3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이 말을 반대해서 가면 어떻게 됩니까? 악의의 제3자에게는 대항할 수 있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대원칙, 악의자는 보호할 필요 없다. 그 사실을 알고 그랬으니까. 그러나 모르는 사람은 보호받을 가치가 있다. 그래서 어지간한 규정에는 선의라는 말이 다 붙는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채권 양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지명채권이라고 돼 있는데 그냥 돈 빌려준 게 다 지명채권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거죠. A가 지금 B에게 돈 1억 받을 거 있습니다. 그럼 이 사람은 채권자죠. 자, 그럼 이 사람은 채무자입니다. 근데 이제 이 사람이 사정이 있어가지고 A가 뭔가 원인이 있겠죠. 뭔가 이유가 있어가지고 요 채권을 요 C에게 넘겨버리는 걸 우리가 채권 양도라 그래요. 그러면 요 사람이 새로운 채권자가 되었어요. 채권을 넘겨받았기 때문에 이 사람은 더 이상 채권자가 아니에요. 자, 그럼 질문. 요 채무자는 이제 돈 1억을 누구에게 갚아야 됩니까? 이 사람에게 갚으면 안 돼요. 이 사람은 더 이상 채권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새로운, 근데 채권 양도할 때 B가 관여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안 한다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누구에게 채권이 넘어갔는지 아니면 채권이 넘어갔는지 안 넘어갔는지 알 도리가 없어요. 도대체가. 그렇죠. 그럼 이 사람한테 채권이 넘어갔다는 걸 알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얘가 새로운 채권자가 B에게 와서 야, 내가 새로운 채권자다 1억 달러 이렇게 청구했을 때 B는 너 누구냐 이렇게 할 수가 있다고요. 나는 모르는 사람이다 이렇게 할 수 있다고요. 그러면은 얘가 이 사람한테 새로운 채권자임을 대항하기 위해서는, 주장하기 위해서는 어떤 요건이 필요하냐? 얘가 채권 넘어갔다는 걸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A가 이 사람한테 통지해 주어야 돼요. 혹은 얘 스스로가 그거를 인정해야 돼요. 그래서 통지나 승낙을 우리가 대항 요건이라고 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 민법은 이런 식으로 대항이라는 말이 굉장히 다양하게 지금 쓰이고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한번 보시죠. 채권 양도. 이것도 민법 총칙 공부할 때 간간히 나오기 때문에 미리 기본적인 개념을 알아놓으면 참 좋죠. 자, 450조를 보면 지명채권 양도는 양도인이 채무자에게 통지하든지 아니면 채무자가 승낙해야 된다. 둘 중 하나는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은 이미 채권은 넘어갔다고 하더라도 채무자에게 내가 새로운 채권자임을 대항하지 못한다. 주장하지 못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가는 거죠. 요 밑에 거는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거기는 5번에 대항력 있는 임대차. 아, 요거 시간 좀 걸릴 건데. 시간이 좀 애매하게 남았네요. 그래도 해봅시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민법 채권 각론에 대해서 그 임대차 부분이 나오는데, 거기 채권 각론에서는 매매하고 임대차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근데 요 임대차 그 한 부분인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시험을 떠나가지고 우리가 워낙 그 임대가 그 주택 쓰시는 분이 많으니까 상식적으로 이거 아셔야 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자, 요거 한번 해봅시다. 요거는 실실사례고, 그리고 이제 참고적으로 요거는 이제 주택임대차 보호법이라는 특별법 이야기인데, 특별법은 우리 시험 대상이 아니에요. 민법만 시험 대상이거든요. 한번 사례 한번 봅시다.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임차인은 임대인이 바뀌면 새로운 소유자에게는 자신의 임차권을 얻는다. 자, 요거 사례 봅시다. 갑이 지금 이 주택에 대해서 소유자입니다. 자, 질문. 뭔가를 소유하고 있다는 사람은 세 가지 할 수 있다고 그랬죠. 뭐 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 사용할 수 있고, 수익 올릴 수 있고, 돈 필요하면 처분할 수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 사람은 세 가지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그 중에 이 사람은 요거를 2년 동안 이 사람한테 넘긴 거죠. 임차하여 주었으니까. 을에게 지금 이 사람에게 임대차를 해가 임차인이 되었으니까 2년 동안은 이 사람은 사용 수익할 수 없죠. 얘가 이제는 사용 수익할 수 있습니다. 2년 동안. 요 사용 수익권을 우리가 법적으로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니까 요거를 우리가 임차권이라 그래요. 임차권. 자, 질문. 요 사람은 이 주택에 대한 처분 권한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잖아요. 요것만 이 사람한테 넘겨줬을 뿐이지 요거는 안 넘겨줬잖아요. 이해가 됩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얼마든지 돈이 필요하면은 주택 팔 수가 있는 겁니다. 실제로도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팔았어요. 그래서 여기 뭐라고요? 금전이 필요한 갑은 1년 후에 병에게 주택 팔았다. 팔 수 있죠. 병에게 1년이 지난 후에 이 사람한테 매매 계약을 해가 이 사람한테 등기를 넘겨줬습니다. 자, 질문. 요 사람이 새로운 소유자가 되었죠. 이제 이 사람은 더 이상 소유자가 아니죠. 이 사람은 뭐 할 수 있어요? 소유자니까. 네, 맞습니다. 사용수익 처분할 수 있죠. 그러면 이게 겹쳐요. 얘도 지금 2년 동안 얘가 사용수익권이 있는데 이 사람도 사용수익권이 생겨버렸잖아요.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얘가 온 겁니다. 이 사람한테. 내가 사용수익권이 생겼으니까 너 나가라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자, 질문. 원칙적으로 요 사람은 나도 사용수익권이 있으니까 못 나가겠다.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쉽게 말하면 이 경우에 병이 보호받을까요? 을이 보호받을까요? 이론적으로, 원칙적인 이론적으로. 여러분들은 다 을이라고 생각하시잖아요. 그죠?
명의 보호받습니다. 나가야 돼요. 이론적으로. 왜 그럴까요? 요 사람은 채권자예요? 물권자예요? 물권자죠. 소유권이니까. 물권자는 자기의 물권을 모든 사람에게 주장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이 사람은 이 사람한테 주장할 수 있어요. 모든 사람이 주장할 수 있으니까. 임차권, 물권일까요? 채권일까요? 채권이에요. 채권은 모든 사람에게 주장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누구한테만 주장할 수 있어요? 계약 당사자만. 요 사람에게만 주장할 수 있어요. 그럼 이 사람한테는 주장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는 거예요. 나가야 됩니다. 이런 거죠. 계약 기간이 만료되지도 않았는데 갑이 나가라고 하면은 이 사람은 버틸 수가 있죠. 채권이 있으니까. 새로운 소유자가 와서 나가라 그러면은 져요. 이게 민법을 모르시는 분들은 처음에는 이게 이해가 안 되죠. 근데 이론적으로는 이게 맞습니다. 아니 그러면 이 원칙을 100% 관철하면은 남의 집에 세 들고 남의 집에 전세 사는 사람들은 집이 팔리면 쫓겨나가야 된다는 소리인데, 아니 겁이 나서 살 수가 있겠습니까? 말이 안 되는 소리잖아요. 그래서 이때 요 임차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특별한 조치를 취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사람은 뭔가 요건을 갖추어야지 쫓겨나지 않는 거예요. 그 요건이 뭐냐? 민법상으로는 이게 어떻게 되는 거니까 임차권 등기를 하면 돼요. 여기 이제 621조에 있는데, 근데 여러분들 주위에 임차권 등기하신 분들 봤어요? 없을걸요? 아무도 없을걸요? 법에는 임차권 등기를 할 수 있다고 돼 있는데 주인도 이거 귀찮고 여하튼 안 합니다. 이게 의미가 없어요. 이게 법에는 요 사람을 보호하는 규정이 있는데 전혀 이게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주택임대차 보호법이라는 특별법이 만들어지게 된 겁니다. 주택임대차 보호법. 요게 1981년도인가 이게 아마 만들어졌을 건데 요 법이 만들어지기 이전에는 쫓겨났어요. 그래서 진짜로. 그러니까 막 그때 작년처럼 막 집값이 폭등하고 이럴 시기인데 이 사람은 쫓겨나면 어떻게 합니까? 이 갑으로부터 보증금 같은 거 이제 받고 나갈 거 아닙니까? 또 뭐 조금의 손해배상을 받겠죠. 나가보니까 집값이 워낙 올라가지고 갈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막 자살도 하고 굉장히 사회적인 문제가 심각했거든요. 81년도에. 그래서 일본의 주택임대차 보호법을 급히 뺏겨가지고 만든 게 우리 현행 주택임대차 보호법이에요. 그래서 이 법에 가보면은 역시 여기 대항요건이라는 말이 나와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그러니까 대항요건. 누가 누구한테 대항한다는 소리예요. 얘가 새로운 소유자에게 대항하기 위한 요건이라는 뜻입니다. 그게 뭔가 하니까 이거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아셔야 되죠. 두 가지 뭐예요? 이거는 시험을 떠나서 아셔야 되는데 여러분들 실생활하고 관련되니까 이거를 갖추어져야만 쫓겨나지 않는 겁니다. 하나가 뭔가 하니까 전입신고예요. 이거 혼자 할 수 있잖아요. 또 하나가 이사 와가지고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입신고하고 와서 살아야만 쫓겨나지 않는 거예요. 요건을 갖춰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대통령 선거나 국회의원 선거나 할 때 함부로 전입신고 딴 데 막 친척 도와주고 전입신고 빼지 않습니까? 잘못하면 운 나쁘면 이게 없어지지 않습니까? 쫓겨날 수가 있어요. 주인 바뀌면은. 이거 함부로 이거 없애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나중에 운이 나빠가 이 주택에 대해서 경매가 일어나잖아요. 그럼 원래는 채권자는 후순위거든요. 근데 사회적 약자인 임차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여기에 무엇을 해놓으면은 우선 변제를 받아갈 수가 있을까요? 전입신고 갖추어야 되고 점유 갖추어야 되고 또 하나 더 갖추어야 돼요. 그래야지 이 집에 경매가 일어났을 때 돈을 먼저 받아갈 수 있는 권리가 생겨요. 요게 뭐예요? 요게 바로 확정일자예요. 그래서 우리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면은 우리가 동사무소, 요즘은 주민자치센터라 그러죠. 확정일자를 받아놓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이거 간단해요. 가서 요즘 얼마나인지 모르겠네. 한 2,000원 하는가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니까 요 요건 정확하게 알아놓으시요. 대항 요건은 새로운 주인이 바뀌었을 때 내가 쫓겨나지 않을 권리. 요거 두 가지. 그 다음에 혹시 이 집에 경매가 일어났을 때 내가 돈을 먼저 받아갈 수 있는 권리는 요거, 요거, 요거 확정일자까지 갖춰야 된다. 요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우리 노무사 시험하고는 관련이 없어요. 그렇지만 실생활에서는 너무 중요한 이야기다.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는 거죠. 그래서 그 1번 뭐라고 돼 있어요? 이때 을은 자신의 임차권을 주장할 수 있을까? 없습니다. 원래는. 그러나 2번 보호받기 위한 요건이 뭐냐? 전입신고하고 점유, 이사죠. 이사 와가지고 살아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조금 또 한 10분 쉬었다가 표현 대리 문제로 가보겠습니다.